안녕하세요. 거위의 수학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3학년 2학기 5단원 들이와 무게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배워볼 내용은 무게의 단위입니다. 무게의 단위로 세 가지 단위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첫 번째 단위는 1g입니다. 1g 같은 경우에는 우리말로 1g이라고 읽어줍니다. 다음으로 배워볼 단위는 1kg인데요. <clears throat> 우리말로 읽으면 1kg입니다. 1kg과 1g의 관계를 살펴보면 1kg은 1000g과 똑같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킬로그램에 이어서 다음으로 배워볼 무게의 단위는 1톤인데요. 한국어로 읽을 때는 1톤이라고 읽어줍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톤과 킬로그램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1톤은 1000kg과 똑같다 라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무게를 읽을 때 1kg보다 300g 무거운 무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 라고 할 때는 1kg 300g 이라고 적어주고요. 1kg 300g 이라고 읽어줍니다. 조금 응용해서 1톤보다 300kg 무거운 무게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것은 1톤 300kg 이라고 읽어줄 수 있겠죠. 한국어로 쓰면 1톤 300kg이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무게의 단위에 맞추어서 무게를 읽어줄 수 있습니다. 무게의 단위에 이어서 두 번째로 배워볼 내용은 무게 어림하기입니다. 어림은 전에도 배웠듯이 정확한 수치를 재는 것이 아니라 대충 이 정도 된다 라고 하는 걸 추측하는 걸 어림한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무게를 어림할 때에도 약 몇 그램 또는 약 몇 킬로그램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 줍니다.
그램은 상대적으로 가벼운 물건의 무게를 어림할 때, 킬로그램은 상대적으로 무거운 물건의 무게를 어림할 때 주로 사용이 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약 몇 톤이라고 어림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우개의 무게를 어림한다 라고 하면 약 15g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또 마트에서 사온 수박의 무게를 어림한다 라고 하면 약 5kg이다 라고 어림할 수 있을 겁니다. 또 코끼리의 몸무게를 어림한다 라고 하면 약 3톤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이렇게 가벼운 물건은 몇 그램으로, 그램에 비해서 무거운 물건은 몇 킬로그램으로, 훨씬 무거울 것 같은 것은 약 몇 톤으로 어림하여 무게를 어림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무게 어림하기에 이어서 다음으로 배워볼 내용은 무게의 덧셈과 뺄셈입니다. 우리가 들이의 덧셈과 뺄셈에서와 마찬가지로 톤 단위의 수는 톤 단위의 수끼리, 킬로그램 단위의 수는 킬로그램 단위의 수끼리, 그램 단위의 수는 그램 단위의 수끼리, 즉 단위가 같은 수끼리 계산해 주는 것을 기본적인 원칙으로 삼습니다. 또 그램 단위 수끼리의 합이 1000이거나 1000보다 크면 1kg으로 받아 올림해주고, 킬로그램 단위의 수끼리의 합이 1000이거나 1000보다 크면 1톤으로 받아 올림해주면 되겠죠. 또 그램 단위의 수끼리 뺄 수 없을 때는 1kg을 1000g으로 받아내림하고, 킬로그램 단위의 수끼리 뺄 수 없을 때는 1톤을 1000kg으로 받아내림한다 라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이것도 들이의 덧셈과 뺄셈을 할 때와 마찬가지로 실제 숫자로 예를 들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3kg 700g과 5kg 100g을 더해보면 그램은 700과 100을 더해서 800g이 되고, 킬로그램 단위는 3과 5를 더해서 8kg이 되겠죠.
이렇게 받아 올림이 없으면 쉽게 계산할 수 있지만 이번엔 받아 올림이 있는 3톤 700kg과 5톤 900kg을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킬로그램끼리 더해주면 700과 900을 더해서 1600이 되죠. 1000을 제외한 600을 킬로그램 자리에 마저 써주고요. 쓰지 않은 1000은 톤 자리로 올려줘야 되겠죠. 1000kg은 1톤과 똑같으니까요. 톤 자리를 봤더니 3과 5를 더해서 8인데 받아올림한 1까지 마저 더해줘서 9톤이 됩니다. 그래서 3톤 700kg과 5톤 900kg을 더하면 9톤 600kg이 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무게의 뺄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5톤 900kg에서 3톤 700kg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킬로그램 단위부터 계산해주면 900에서 700을 빼서 200kg이 되고요. 톤 단위를 계산해주면 5톤에서 3톤을 뺐기 때문에 2톤이 됩니다. 그래서 5톤 900kg에서 3톤 700kg을 빼면 2톤 200kg이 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5kg 700g에서 3kg 900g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램끼리 계산을 하려고 보았더니 700에서는 900을 뺄 수가 없죠. 그래서 킬로그램 단위에서 1kg을 빌려오고요. 받아내림에서 1000g으로 가져옵니다. 1700g에서 900g을 빼면 800g이 되죠. 킬로그램 단위는 5 빼기 3이 아니라 받아내림을 해서 하나 주었기 때문에 4 빼기 3으로 바뀌어서 1kg이 됩니다. 그래서 5kg 700g에서 3kg 900g을 빼면 1kg 800g이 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무게의 덧셈과 뺄셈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을 끝으로 3학년 2학기 5단원 들이와 무게의 단원은 모두 끝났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3학년 2학기 6단원 그림 그래프 단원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